이런 식으로 이제는 송금 네트워크에서 글로벌 금융 플랫폼으로 지금 진화를 해가는 과정에 있고, 이 과정에 있어서 요새 각광을 받고 있는 건 사실 리플 네트워크보다는 리플 레저입니다. 즉 이제는 ISO 2002 표준 메시지를 통해서 전통금융과 암호화폐 간의 교류를 실현시킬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을 닦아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홍익희입니다. 오늘은 리플에 대해서 투자하시는 분들도 리플 레저와 리플 네트워크가 어떻게 다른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플이 갖고 있는 두 가지의 네트워크, 리플 레저와 리플 넷에 대해서 그 차이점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리플이 먼저 개발한 건 블록체인 네트워크인 리플 레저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개발할 당시가 2013년, 지금으로부터 한 12년 전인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이더리움도 탄생하기 전이었고, 암호화폐라는 게 비트코인과 리플, XRP 정도 있고 다른 암호화폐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블록체인이라는 개념 자체도 굉장히 생소한데, 이 블록체인이 은행의 온라인 시스템하고 직접 연결이 안 되던 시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에 크리스 라슨이 CEO가 되고 나서는 어떻게 하면은 리플 레저를 은행의 온라인 시스템과 서로 결합시켜서 상호작용할 수 있게 만들까라고 고민하면서 나온 게 리플 네트워크입니다. 그러니까 리플 네트워크는 엄밀히 말하면은 이거는 블록체인 네트워크는 아니에요. 클라우드 기반 솔루션인데, 한마디로 리플 레저와 은행 네트워크를 서로 결합시키기 위한 새로운 클라우드 기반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과정에서 리플 네트워크에는 어떠한 기능들을 담았냐면, xCurrent라고 해서 스위프트 시스템이 단방향 메시지인데 비해서 xCurrent는 양방향 소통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XVI라고 해서 XRP를 교환의 매체로 쓰는 환전통화 역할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고, XVI라는 솔루션은 리플 레저가 은행의 온라인 시스템하고 쉽게 서로 융합할 수 있도록 은행의 입장에서 만든 인터페이스예요. 그러니까 은행들은 서로 다른 네트워크 간의 여러 기술적인 문제를 몰라도 그냥 한번 버튼을 누른다거나 한번 터치함으로써 그거를 그대로 연결할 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Interledger Protocol이라는 새로운 기술을 써서 서로 다른 네트워크 간에 서로 결합시키는 기술을 리플이 만들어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리플 레저는 블록체인 네트워크고, 리플 네트워크는 은행 시스템과 연결하기 위한 클라우드 기반, 어떤 의미에서는 이건 온라인 연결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리플이 갖고 있는 두 가지 리플 레저와 리플 네트워크는 사실상은 다른 개념인데, 또 어떻게 보면 리플 네트워크는 은행 시스템과 리플 레저를 상호 연결시켜 줄 수 있는 리플만이 고유하게 개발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리플 레저 블록체인 기반 네트워크로서 이게 초당 1,500건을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비트코인이 초당 7건 처리했을 적에 이런 초당 1,500건을 처리함으로써 한 3초 내지 5초 사이에 송금을 완료시킬 수 있는 기술은 사실상 대단한 거였죠. 당시 스위프트 시스템은 송금하는데 보통 이틀 내지 닷새 걸렸어요. 이거를 3초 만에 송금을 완료시키니까 그 당시로서는 금융의 혁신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채택하지 못했던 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미국이 주도하는 스위프트 시스템은 스위프트 시스템을 통해서 테러 자금, 불법 자금, 마약 자금 같은 걸 죄 걸러낼 수 있었는데, 이러한 블록체인 네트워크는 중간에 개입하는 은행이 없이 분산 원장 기술로 다이렉트로 송금인과 수취인을 연결시켜주기 때문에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거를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겁니다. 최근에 들어와서야 스테이블 코인의 등장으로 이제는 전통금융에서도 이러한 암호화폐를 받아들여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큰 변화가 일어날 걸로 보입니다. 게다가 리플 레저는 이게 퍼블릭 블록체인입니다. 퍼블릭 블록체인과 프라이빗 블록체인의 큰 차이는, 퍼블릭 블록체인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블록체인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리플 레저는 누구나 참여해서 기술을 개발한다거나 그 위에서 작동시킬 수 있는 코인 같은 걸 개발한다거나 할 수 있는데 반해서 은행들이 쓰는 프라이빗 블록체인은 은행이 허가한 사람만이 접근할 수 있는 그러한 블록체인 기술이에요. 근데 은행들은 속성상 자기만의 송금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들이 허용하는 사람만 거기에 접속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들은 블록체인 네트워크로 전향을 하더라도 아마 프라이빗 블록체인을 주로 쓰게 될 겁니다. 게다가 최근에 리플은 이런 송금 시스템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해서 EVM 호환 sidechain도 장착하고 리플 레저 자체에 HOOKS 프로토콜이라는 기본적으로 간단한 smart contract를 할 수 있는 기능을 리플 레저에 내장시키는 걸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는 송금 네트워크에서 글로벌 금융 플랫폼으로 지금 진화를 해가는 과정에 있고, 이 과정에 있어서 요새 각광을 받고 있는 건 사실 리플 네트워크보다는 리플 레저입니다. 즉 이제는 ISO 2002 표준 메시지를 통해서 전통금융과 암호화폐 간의 교류를 실현시킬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을 닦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스위프트 시스템도 ISO 20022를 받아들였고, 리플도 이 표준 메시지를 받아들여서 이제는 이 표준 메시지를 갖고 있는 전통금융과 암호화폐는 서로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전통금융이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받아들이려는 시도를 많이 하고 있고, 그 중에 대표적으로 그들이 탐내는 게 바로 리플 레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는 리플 네트워크로 주로 은행 시스템에 접속을 했었는데, 이제는 리플 네트워크가 아닌 리플 레저를 진화시켜서 개선해서 다이렉트로 은행 시스템과의 연결을 꾀하기 때문에, 여태까지는 리플 네트워크가 은행과의 접점이었다면 앞으로는 리플 레저 자체가 은행 간의 접점 네트워크가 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자, 오늘의 얘기가 여러분들이 리플의 기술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